자 여러분들 드디어 긴 침묵을 깨고 도지코인이 상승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도지코인뿐만 아니라 동시다발적으로 다른 알트코인들도 바닥에서 좀 상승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우리가 이런 가운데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도지를 투자하는 게 맞을까 아니면 다른 알트코인을 올라타는 게 맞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시간에는 이 도지가 가지고 있는 호재를 좀 알려드릴 겁니다. 이걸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겠죠. 아 이걸로 내 수익을 만들 수 있으면 도지에 올라타는 게 맞고 좀 아니다 싶으면 다른 코인에 올라타셔도 되겠죠. 자 아무튼 이 도지가 가지고 있는 호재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투자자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바로 락업해제가 지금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락업해제가 왜 호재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락업해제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꼭두 번, 세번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일정, 락업해제 일정이 발표가 됩니다. 이게 일정이 내부에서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들만의 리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관계자들 혹은 돈 많은 세력들 제외하고 일반인 분들은 어떻게 알 수가 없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일정이 내부가 발표돼서 그들은 준비를 합니다. 어떤 준비를 하느냐 여기 2단계 3단계 보이시죠? 락업 해제 3, 4주 전즉 락업 해제가 일어나기 한달 전쯤부터 세력들은 매집을 진행합니다. 이때는 차트 거래량에서 이제 변동이 발생을 하면서 우리가 의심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락업 해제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다 이때는 단계별로 급등을 미친듯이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시면서 뜬금없이 아무런 호재도 없는데 급등하는 애들 봤죠? 이게 대부분 이런 거에 속한다라는 거고요. 이렇게 단계별로 급등을 하면서 이제 뉴스를 내보내죠. A 코인 락업해지 직전이다. B 코인 다음 주에 락업해지 된다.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다 몰리는 거예요. 이게 거래량도 터지게 되면서 가격이 상승하니까 단타 노리시는 분들도 미친 듯이 매집을 진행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5단계 락업해지가 여러분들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락업해지가 시작이 되면은 시장에 물려있던 락업돼 있던 잠겨있던 코인들 물량이 풀리게 되면서 가격이 하락이 일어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세력들 있죠 매집해놓은 세력들은 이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데서 매집을 해놓고 나서 이 4단계에 거쳐가지고 개미들 일반 투자들 올라타면은 그때 바로 이 5단계 락업 해제 시작함과 동시에 간다 판다라는 거예요 이 고점을 찍고 나서 매도를 한다라는 겁니다 이 매도를 할 때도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르니까 다 받아 먹습니다 다 받아 먹다가 그 물량이 힘이 딸리기 시작이 되면 은 이제 급락이 시작된다라는 거예요 시장에 락업 물량도 풀리고 세력들 그돈 많은 애들도 다 갖다 파니까 급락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3, 4일 동안 미친 듯이 쭉쭉 빠지다가 어느 정도 지나면 은 가격이 1단계처럼 정상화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세력들이 락업 폐제로 돈을 버는 방법 방법 중에 하나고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 굉장히 궁금하신 게 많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 궁금증을 좀 풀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 앞에서 설명을 드렸던 락업 해제가 사실 도지코인에도 다가오고 있는 호재 일정이고요 사실 세력들은 이미 이런 구간에서 실컷 매집을 끝냈을 확률이 높다 라는 거죠 이 락업 해제 같은 경우엔 사실 다 필요 없고 두 가지만 알고 계셔도 됩니다 락업 해제 일정이 언제 시작이 되는지 세력들의 목표가, 즉 매도 가격이 얼마에 형성이 되어 있는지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데 굉장히 크게 도움될 거다라는 거고요. 제가 오늘 이두 가지 정보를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라고 페이 일정과 세력들 목표가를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아마 처음 보신 분들은 제가 이거 왜 공짜로 알려주는지 좀 의심하시는 분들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분들을 위해가도 설명 한번 드리고 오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비트코인이며 이더리움 전부 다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저는 이미 돈을 벌만큼 벌인 사람이기 때문에 막돈 벌고 싶다 이런 것보다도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지는 데 가장 빠른 방법이 뭐죠? 여러분들 바로 유튜브예요. 유튜브에서 구독자들 많이 늘리고 좋아요 누르고 조회수 많이 늘리는 것만큼 유명해지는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각종 정보들, 락업 정보 알려 드리면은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도 해 주시고 홍보도 해 주실 거잖아요. 그런 의도로 저희가 알려 드리는 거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의심하지 마시고 알려 드린 내용들 다 뽑아 가셔 가지고 좋은 성과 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도지코인 대응 자료집 준비해 왔고요. 재단 락업 일정부터 세력 매수가, 목표가 전부 다 있습니다. 이거 바로 받아 보시면은 여러분이 락업페이지가 중요하니까 여기 3, 4, 5페이지 있거든요 이거 먼저 일단 한번 읽어보시고 그리고 쭉 내리셔가지고 도지 관련 정보들이니까 한 번씩 쭉 읽어보시면 될것 같아요 모르시는 거 있으면 저한테 질문 주셔도 좋고요 이 자료집 받아가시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락업페이지 자료집 받는 방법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락업페이지 자료집 여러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화면에 있는 휴대폰 번호 0 1 0 4 8 2일3 9 번호로 문자 한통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고 계시는 것처럼 오메가라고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방금 보신 이 PPT 자료집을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한통 오메가라고 보내 주셔야 제가 아 자료집 받으시러 오셨구나 한 다음에 이걸 전달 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이 궁금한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도 함께 문자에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할 수 있는 선에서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러페제 관련해가지고 좀 도움될 만한 내용들을 가져와 봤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